지금 이 순간 정말 현금이 급하신가요? 병원비, 월세, 카드값, 당장 내일까지 입금해야 하는 돈이 있는데 방법이 없다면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보세요. 신청 가능한 정식 업체 링크와 실시간 상담창이 바로 연결돼 있으니 설명보다 실행이 필요한 분들은 먼저 눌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상황에서 누구나 겪는 공통된 문제는 시간입니다. 대출을 받기엔 심사에 며칠이 걸리고 신용이 부족하거나 소득이 불안정하면 아예 거절당하기도 합니다. 은행도 카드사도 캐피탈도 더 이상 믿을 수 없다면 이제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 대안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대출 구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간단한 상품 결제를 진행하고 그 금액을 현금으로 입금받는 방식입니다. 카드도 필요 없고 계좌에 돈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오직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됩니다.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는 대부분 월 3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까지 설정돼 있으며 이 한도 안에서 온라인 콘텐츠, 상품권 등 특정 항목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이 한도를 안전하게 활용해서 5분 안에 현금으로 전환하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비공식이거나 불법적인 루트가 아닙니다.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되며 모든 절차는 모바일 기반으로 비대면 처리됩니다. 상담, 결제, 입금까지 전부 카카오톡이나 문자만으로 해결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소액결제는 대출처럼 신용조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당장 대출이 막힌 분들, 무직자, 프리랜서, 대학생 등 기존 금융권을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에게도 열려있는 방법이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구조가 얼마나 간단하고 안전하게 작동하는지, 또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게 입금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당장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부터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실시간으로 상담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입금이 급한 상황이라면 고민보다 실행이 먼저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보세요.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창이 열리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가 얼마인지 확인만 하면 되고 별도의 서류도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카톡 또는 문자로 상담, 결제 안내, 상품 결제 후 핀번호 전달, 바로 입금까지 단 5분. 간단한 구조지만 지금의 위기를 넘기기엔 충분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입금받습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의 절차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빠릅니다. 아래는 실제 이용 절차를 단계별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1단계 소액결제 한도 확인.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는 통신사 앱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또는 휴대폰 결제 메뉴를 확인하면 현재 이용 가능한 잔여 한도를 볼 수 있습니다. 2단계 정식업체와 상담 연결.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상담 링크를 클릭하면 카카오톡이나 문자 상담으로 연결됩니다. 여기서 남은 한도와 예상 수령액, 수수료 등을 안내받게 되며 불필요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이신 분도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3단계 상품 결제. 상담원이 안내한 온라인 상품권 컬처랜드, 해피머니 등 사이트 링크를 통해 지정된 금액만큼 상품권을 결제합니다. 반드시 안내된 링크를 통해 정해진 금액만 정확히 결제해야 합니다. 4단계 핀번호 전달 및 입금. 결제가 완료되면 받은 핀번호 또는 인증번호를 상담창에 전달합니다. 업체 측에서 확인 후 3에서 5분 내로 계좌에 현금이 입금됩니다. 늦어도 10분 이내면 거의 모든 절차가 종료됩니다. 5단계 종료 및 결제 청구. 입금 완료 후 소액 결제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어 청구됩니다. 무이자 분할은 불가능하며 통신요금과 함께 일시불로 납부됩니다. 주의사항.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타인 명의, 법인폰, 가족 명의는 진행 불가입니다. 업체 안내 없이 임의로 상품을 결제하면 입금이 지연되거나 취소될 수 있으니 항상 상담원의 안내에 따라 진행해야 합니다. 수수료 0%, 무조건 승인 같은 광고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식 업체는 투명한 수수료와 정확한 안내를 제공합니다. 상담 과정에서 주민번호, 공인인증서, 계좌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곳은 즉시 중단하세요. 정식 업체는 절대 이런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차가 어렵지 않다는 걸 이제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상담, 결제, 입금까지 모든 절차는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작은 문제를 해결하고 있고 여러분도 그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눌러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더 이상 특별하거나 낯선 방식이 아닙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휴대폰 한도를 활용해 신용조회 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대출이 막히고 카드 현금 서비스도 제한되는 지금 소액결제 현금화는 무직자, 프리랜서 학생, 자영업자 모두가 이용 가능한 유일한 대안일 수 있습니다. 특히 5분 이내 입금, 비대면 절차, 무서류, 무신용조회라는 특징은 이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이자 실용성입니다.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실천에서 갈립니다. 지금 이 영상 하나만으로 소액결제 현금화가 어떤 방식인지 알게 되셨다면 다음은 실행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휴대폰 안에 잠자고 있는 한도가 오늘을 살릴 수 있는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정식 업체의 신청 링크, 빠른 상담 연결, 후기 확인까지 모두 준비돼 있습니다. 설명은 끝났고 이제는 실행의 시간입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현실적인 금융 대안을 누구보다 빠르게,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여러분의 계좌에 입금되는 경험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불안함 여기서 끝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